이렇게? 어? 뭐야 이거?
당신도 이제 납치된 거야. <laughs> 빨리 저쪽으로 가!
아빠!
아들 여기 있었구나. 어디 뭐 다친 데는 없고?
아빠! 아빠는 괜찮아?
아빠는 괜찮아.
자, 그럼 이제.
아빠 밥은?
아빠는 먹었지. 우리 아들 샤워는 했어?
납치되는데 샤워를 어떻게 해?
자, 조용! 자, 그럼 이제.
너 샤워 좀 해야겠는데? 몸에서 냄새나.
조용! 이것들이 지금 뭐 하는 거야? 지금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어?
정답! 납치!
정답입니다.
여보!
<clears throat> 아니 근데 왜 우리를 납치한 거지?
왜긴요. 당신의 재산에 탐이 나서 그렇지. 그러게 누가 세계 1위 부자 하래?
뭐야? 당신들 이렇게 하면 무사할 줄 알지? 우리 김비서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. <laughs> 왜 웃어?
회장님!
거봐, 내가 김비서 온다 그랬지? 빨리 풀어줘.
알겠습니다, 회장님!
고마워 김비서.
김비서 뭐 하는 짓이야?
죄송합니다만 제가 밧줄을 꽉 꽉 묶으라고 했잖아요!
김비서, 너도 한패였어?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?
회장님 밑에서 몇십 년간 개처럼 일했는데 이제 저도 1위 부자 좀 해봐야죠.